이세란 팀장, 그럼 사적인 얘기를 근무 시간에 해도 됩니까?
왜 나만 혼내요? 이건 형평성에 어긋나잖아요.
근무 시간에 왜 이세란 팀장이 하는 멍청한 말을 듣고 있습니까? 딱 첫 마디 듣고 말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얘기라고 생각하면 이 자리를 벗어나야죠.
죄송합니다.
기분이 어때요? 이혼까지 하고 윤유현 씨한테 돌아오고 싶어 한다는 말을 들으니까.
퇴근 시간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퇴근 시간까지 기다리기 답답해서 그래요. 내가 아까 이세란 앞에서 윤유현 씨 혼내서 이러는 거예요?
네.
퇴근 시간까지 기다릴게요.
이게 내 대답이에요. 흔들리지 않아요. 나도 직진이에요. 봄이 온 것 같아요. 추웠던 겨울이 가고 내가 기다리던 봄이.
그 보험 윤유현 씨 당신 거니까 마음껏 행복해도 돼요.
심장이 말해도 그대.
우리 아가씨랑 호텔에 갔어요. 아들이 우리 아가씨랑 호텔까지 갔는데 책임은 지시겠죠.
무슨 책임?
생각해 보세요.
조아영 이름으로 된 부동산과 금융거래 내역을 샅샅이 알아봐 주세요. 조영숙 명의로 된 재산이 있는지도, 문자로 보내드린 산부인과 진단서에 대해서도 캐보세요. 자궁적출 수술을 어느 병원에서 했고 누구 때문에 했는지도.
마주수 원장은 조아영과 이번에 알게 된 게 아니라 꽤 오래된 인연인 것 같습니다.
왔어!
누구셔?
경기 지역의 새로운 대리점 사장님.
머리 나쁜 이진섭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거지?
내 마누라하고는 언제부터 한 거야?
조영숙이 때부터 아는 사이입니다.
어떻게 아는 사이인데?
오래전 봉사 모임에서 알게 됐어. 그냥 얼굴만 알고 지낸 사이였는데 이번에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하더군.
알았고! 돈 빨리 보내.
예감이 안 좋아.
여긴 어쩐 일이야?
체육관을 그만두셨으면 연락을 주셨어야죠.
일단 체육관에서 봐.
니들 호텔 갔니?
어떻게 아셨어요?
난 말심이 며느리가 쳐들어와서 뻥치는 줄 알았는데.
나한테 약 먹여서 호텔 끌고 갔다는 거 들킨 건 말 안 해줬나 보네?
누가 약을 탔다고 증거도 없으면서.
누가 그걸 알겠어?
이럴 줄 알고 네가 한 말 다 녹음했어? 너도 조아영과 똑같은 쓰레기가 돼가고 있어.
조비서가 시키는 대로 했다고 했잖아.
조아영한테 가서 전해. 내가 봐주고 있다고.
시간을 벌어야 해.
네 남편 이진섭이 날 찾아왔다고. 그게 무슨 뜻인지 몰라?
날 의심하기 시작했다는 뜻이겠지.
네 과거 드러나는 건 시간 문제야. 그러니까 더 욕심 부리지 말고 이 정도에서 마무리해.
옛날에 나를 처참하게 짓밟았던 그 악랄함은 어디 갔어?
나 배달 다녀올게.
아까부터 수상했어.
영숙이 남편이 영숙이 뒷조사를 해달라고 의뢰를 했다니까요? 아직 알짜는 하나도 안 넘겼어요. 형님 말 듣고 움직이려고.
영숙이라면 조비서?
조아영하고는 언제부터 한 거야?
아, 가찮게 넘어져.
퇴근 후 곧장 데이트 직진?
오늘은 안 돼요.
연애할 시간도 없이 바쁘군요.
삐졌다고 투정 부리시나요?
어, 내가 뭐 투정이나 부리는 그런 사람 같아 보입니까?
네.
뭐라고요?
먼저 칼퇴근하겠습니다.
칠칠맞게 이거 놓고 가면 어떡합니까? 손 좀 봐요. 가요, 이제.
아, 줄 게 이거였어요.
더 줘요? 뭐 부족해요?
아, 진짜.
귀여워, 인어공주 아줌마.
다들 날 피하는 건가?
화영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비롯한 재산이 얼마인지 파악하고 있어요. 먼저 화영이 돈이라도 빼내려고요.
오빠가 가진 거 조또라이한테 다 간 거야?
에이그 등신아.
화영이 가진 거 다 뺏어서 이혼한 다음에 예은이랑 다시 합칠 테니까.
아니, 예은이가 너 같은 놈을 다시 받아주기라도 한대?
애를 못 낳아서 난 좀.
어머니, 저도 자식 갖고 싶은데요. 버리고 나니까 너무 그립고 좋아요.
아, 제발 조비서랑 이혼하고 다시 윤예은이랑 합쳐라. 아, 그래야 형주 오빠가 내 차지가 되지.
형부 생방송 나온다던데?
시청자 여러분께 더욱 죄송합니다만 잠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. 저는 얼마 전에 재혼을 했습니다. 사랑이 없는 계약결혼이었습니다. 그렇게 위선자로 살았습니다. 계약결혼 계약서를 찢어버리기 전에 제 딸이 그 계약결혼 계약서를 보게 됐습니다. 아빠가 잘못했어. 이 방송 보고 있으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.
엄마도 너 보고 싶어. 진이니? 진이 어디야? 엄마 갈게.
내가 집으로 갈게.
아니야, 엄마 갈게. 너 있는 대로 엄마 갈게.
진이가 방송 봤대요. 지금 진이한테 가고 있어요.
진이야! 미안해. 엄마가 미안해.